오늘은 9,900원 위스키와 과일칩을 항아리에 넣고 숙성시킬 거예요. 이곳은 위스키 놀이터 속초베짱이 TV입니다. 요즘 마트를 가면 항상 9,900원짜리 위스키를 팔아요. 이 가격의 위스키는 안 사면 손해인 것 같고 이걸로 뭔가를 만들어야 될 것 같은 승부욕을 자극해요. 이마트 마케팅 잘하네요. 결국 사왔습니다. 좀 놀라운 건 항아리에 위스키를 담가두면 맛이 굉장히 부드러워진다라는 거예요. 9,900원 위스키인 블랙&화이트 맛을 볼게요.
뭐 딱 9,900원짜리 그 맛이네요. 뭐 스모키향이 많이 나는 위스키입니다. 부드럽진 않아요.
위스키 700ml를 기준으로 건포도 120g,
자, 그 다음에 건사과 이렇게 생겼고요. 레몬입니다. 레몬칩도 15g. 자, 레몬칩이 제일 이쁘게 생겼죠? 레몬칩. 오렌지도 15g 넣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통후추. 자, 항아리에 건과일들 다 넣고 위스키를 다 부어주겠습니다.
그리고 2주간 숙성시킬 거예요. 2주면 과일즙들의 성분들이 다 빠져나오거든요. 제가 어디서 본 건 있어가지고 한지를 잘 덮고 고무줄로 고정해줬어요. 이제 뚜껑을 덮고 상온에서 2주간 둘게요.
자, 2주가 지났습니다. 뚜껑 열어볼게요. 열어보겠습니다. 두둥.
아, 과일 향이 엄청 많이 나네요.
맛을 보겠습니다. 아주 그냥 건포도, 사과, 오렌지, 레몬 향이 아주 다 섞여 있네요. 맨 마지막에 후추가 주는 스파이시함도 아주 좋고요. 이거 대성공입니다. 엄청 맛있어요.
700ml 위스키를 넣었는데 500ml가 나왔어요. 말린 과일칩이 위스키를 빨아들이면서 손실은 좀 크네요. 달아요. 아주 직관적으로 달아요. 근데 거부감이 없는 달콤함이네요. 저는 수제 맥주를 만드는데 같은 맥주 원료를 가지고 발효조랑 항아리에서 동시에 만들어 봤어요.
짠, 짠. 야, 이거 맛있다. 내가 만들었지만 저는 이 항아리 이게
이거 항아리에 발효시킨 맥주가 훨씬 맛있습니다. 항아리에 발효시키면 어떤 잡내나 효모취 같은 게 없이 깔끔한 맥주가 나와요. 선조들의 지혜인 항아리는 술을 더 깔끔한 맛으로 만들어줘요. 항아리 숙성 위스키를 한번 성공하니까 또 계속 만들게 되네요. 이거 되게 맛있거든요. 좀 저렴한 10,000원, 20,000원 정도 위스키를 이렇게 숙성해 먹으면 엄청 고급스러운 맛으로 변해요. 건포도를 넣으시면 기분 좋은 단맛 때문에 무조건 더 맛있어지는 것 같아요.
이 방법이 어렵지 않고 짧은 시간에 좋은 퀄리티의 위스키가 나와서 앞으로 이거 계속할 것 같아요.
누구나 할 수 있습니다. 엄청 쉬워요.
항아리 숙성 위스키 이거 적극 추천드립니다. 속초 베짱이의 위스키 이야기는 계속됩니다. 다음 영상도 기대해주세요. 감사합니다.
쉐리 위스키를 위해서 포도를 넣어줄 거고요. 시트러스한 오렌지, 오렌지 짝꿍, 레몬칩, 그리고 마지막으로 스파이시함을 위해서 후추를 넣어줄 겁니다.